자, 가라의 은하를 아래 흐름도에 따라 그 종류 구분한 것 돼 있는데, 일단 가나 다라 형태에 따라서 일단 우리가 구분해 보면 가는 타원 은하가 되겠죠. 자, 나는 자, 나선 팔을 가지고 있는데 가운데 막대 구조가 있을 거니까 막대 나선 은하. 그리고 다는 나선 팔을 가지고 있지만 중심에 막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상 나선 은하. 자, 라 역시 타원 은하가 되겠지. 자, 그러면 흐름도를 보게 되면 첫 번째 A 질문에서 아니오에서 가라가 아니오로 나왔어. 지금 가라는 바로 타원 은하고 나다는 나선 은하지. 그러면 이 둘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나선팔을 가지고 있느냐, 그 물음이 되겠지. 자, 그리고 B 물음은 자, 아니오가 다야. 자, 마지막 남은 게 얘가 나입니다. 그래서 정상 나선 은하와 막대 나선 은하 차이는 가운데 막대 구조가 있는지 여부가 되겠지. 그래서 B의 질문은 막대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1번 되겠죠. 자, 2번 외부 은하 관측해서 그림과 같이 분류. 자, 일단 A, B, C, D 나와 있는데 크게 A와 D를 보게 되면 A는 타원 은하, 그리고 D는 나선팔을 가지고 있는 나선 은하. 다시 D 내에서 B와 C는 B 같은 경우에는 현재 보면 정상 나선 은하고 C는 중심 부분에 막대 구조를 가지고 있는 막대 나선 은하, 이렇게 분류가 되겠죠. 자, 문제 갑시다. A 그룹 내에서 은하 크기에 따라 분류하였다. 타원 은하 내에서의 분류는 타원체의 현재 보면 납작한 정도인 편평도에 따라서 분류한 거지. 그래서 E0부터 E7까지 현재 분류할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자, AD 나선팔 유무 기준으로 구분할 수 있다. 자, A와 D는 그렇지. 자, A는 타원 은하, D는 나선 은하인데 나선 은하를 하는 것은 나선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여부지. 그래서 이제 둘로 현재 나선팔 현재 유무에 따라서 나눈 것 맞는 말이죠. 자, BC 그룹 구분하는 기준은 중심핵 나선팔 사이에 막대 유무, 그러니까 막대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따라서 있으면 막대 나선 은하, 없으면 정상 나선 은하, 맞는 말이죠. 니은 디귿 답은 4번. 자, 3번. 자, 외부 은하를 형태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돼 있는데, 자, 갑시다. 자, A와 B의 분류 기준은 모양의 규칙성이다. A, B. 참고로 자, A 내에서는 C, D가 있는데 C는 타원 은하, D는 나선 은하죠. 그래서 타원이나 구형을 띠고 있는 것, 그리고 나선팔을 가지고 있는 것, 특정 모양을 가지고 있지. 근데 B 같은 경우에는 특정 모양을 가지고 있지 않지. 이걸 우리가 불규칙 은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분류 기준은 모양의 규칙성 여부 맞는 말 되겠죠. 자, C와 D의 분류 기준 나선팔 유무. 이제 타원 은하는 나선팔을 가지고 있지 않고 D는 나선팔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역시 맞는 말 될 것이고, 자, E와 F의 분류 기준은 은하의 회전 방향이다. E와 F는 자, 중심에 현재 보면 막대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여부지 현재 은하의 회전 방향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리을. 자, C 은하들은 진화 정도의 기준을 세분화한다. 자, 타원 은하가 있는데 은하들은 원래 생성 당시 조건에 따라서 그 모양이 결정되고 그 모양을 유지한다 그랬습니다. 뭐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양들이 점차적으로 변하는 이런 과정은 없다 그랬지? 그래서 이 말 역시 맞지가 않겠지. 자, 답은 기역, 니은 1번. 자, 4번. 자, 은하를 형태에 따라 분류하는 과정 나타낸 것. 자, A, B, C, D 4개를 한번 정해봅시다. 자, 여러 가지 은하가 있는데 첫 번째, 모양이 규칙적인가? 자, 모양이 규칙적이란 말은 나선 은하와 타원 은하를 말하는 거지. 자, 그렇지 않은 것은 불규칙 은하. 자, 그 다음 나선팔이 있는가? 자, 규칙적인 것은 타원 은하와 나선 은하니까, 자, 현재 나선팔이 있지 않은 것은 B는 바로 타원 은하가 되겠지. 자, 그리고 중심부에 막대 구조가 있는가? 자, 나선 은하는 정상 나선 은하와 막대 나선 은하로 나눌 수가 있는데, 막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막대 나선 은하, 그리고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정상 나선 은하, 이렇게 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기역. A는 불규칙 은하. 맞는 말이죠? 맞고. 자, 니은. 우리 은하는 B에 해당된다. 자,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입니다. 그러면 B가 아니라 D가 되겠지? 자, D는 편평도에 따라서 세분된다. 자, 편평도에 따라서 세분될 수 있는 것은 타원 은하, B를 말하는 거지. 자, 근데 자, 막대 나선 은하든 정상 나선 은하든 나선 은하들은 중심 핵의 크기와 그리고 나선팔이 감김 정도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는 거지. 다시 세분화되는데 중심부의 은하 핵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그리고 나선팔이 감김 정도가 덜해진다. 그 말은 많이 풀리는 거지. 이럴수록 small a에서 small c까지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는 거지. 다시 말하지만 중심핵의 크기와 나선팔의 감김 정도에 따라서 세분할 수가 있다. 답은 1번. 자, 5번. 자, 가는 은하 형태에 따라 분류한 것이고 나는 각 은하 속한 별들의 색지수 분포 나와 있는데, 자, 갑시다. 자, 색지수라는 것은 별의 표면 온도와 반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지. 이걸 유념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기역. 자, 붉은 별의 비율은 타원 은하가 불규칙 은하보다 높다. 기본적으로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타원 은하는 현재 주로 늙고 붉은 별이 많았고 불규칙 은하는 푸르고 젊은 별이 많았습니다. 자, 이걸 알고 있다면 이건 바로 해결이 되겠지? 자, 되겠는데, 자, 일단 나의 자료를 먼저 활용해 보면, 자연에서 E0부터 E7이라는 게 바로 타원 은하죠. 자, 타원 은하의 색지수가 크게 나타나고, 그리고 IRR 이게 바로 불규칙 은하지. 불규칙 은하는 색지수가 작고, 그 말은 타원 은하 같은 경우에 이제 색지수 값이 크기 때문에 현재 온도가 낮은 별, 바로 붉은색 별이 많다 그 말이지. 이 자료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니은. 젊은 별의 비율은 SA형 은하가 SC 은하보다 높다. 자, SA에서 SC. 자, 보게 되면 자, 밑으로 내려가는 것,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가면서 푸른 별 비율이 증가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지. 왜냐하면 색지수 값 자체가 작아지고 있기 때문에. 푸른 별이란 말은 온도가 높은 거니까, 그리고 붉은 별이란 말은 온도가 낮은 거니까 점점 색지수 값이 내려간단 말은 고온의 별들이 많아진다, 푸른색 별들이 많아진다, 그 말이죠. 그래서 SA형에서 SC형 은하보다 현재 보면 젊은 별의 비율이 높은 것 아니지. 오히려 SC일수록 푸른 별, 젊은 별의 비율이 높아진다, 그 말이지. 틀렸고. 자, 디귿. 자, 타원 은하에서 별의 탄생은 현재가 은하 형성 초기보다 활발하다. 지금 타원 은하 같은 경우에 붉은 별, 현재 늙고 붉은 별이 대부분에 그랬습니다. 그 말은 현재 성간물질 재료가 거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탄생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질량의 작은 별들이 점점 점점 나이만 들어가고 있다, 그 말이 되겠지. 답은 1번 되겠죠? 자, 6번. 자, 광학망원경으로 관측한 두 은하. 자, 광학망원경이라는 것은 가시광선 영역에 빛을 받아들여서 현재 관측한 현재 망원경을 우리가 광학망원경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파를 받아들이는 망원경은 전파망원경, 적외선 영역을 관측하는 망원경은 적외선 망원경이라 이렇게 칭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가시광선 가지고 본 거니까 우리 시각적으로 외형적으로 보이는 모습을 그대로 표현했다, 그 말이 되겠지? 자, 가는 자, 막대 구조가 있고 나선팔을 가지고 있으니까 막대 나선 은하가 될 것이고 나는 타원 은하가 되겠죠? 자, 갑시다. 기역. 자, 가는 일정한 모양이 없어서 불규칙 은하라고 한다. 아니지. 막대 나선 은하지. 틀렸고. 자, 나는 우리 은하와 비슷한 구조. 자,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죠. 틀렸고. 그리고 파란색의 젊은 별들이 많다고 했는데, 자, 나보다 많다. 이 좀 문장이 안 맞지? 그래서 나보다가 아니라 일단 문장을 가보다 많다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 타원 은하는 성간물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현재 새로운 별들이 거의 태어날 수가 없지. 그래서 질량이 작아서 수명이 길어서 아직 남아있는 질량이 작은 애들은 표면 온도가 낮은 붉은색이죠. 그래서 늙고 붉은색의 현재 보면 그런 별들이 많다, 그 말이지. 그래서 붉은색의 늙은 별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디귿. 자, 가는 중심부에 막대 모양 구조가 있으며 많은 성운과 가스로 이루어져 있다. 자, 나선팔이나 현재 보면 막대 구조나 이렇게 시각적으로 잘 보인단 말은 새로운 물질들이 현재 보면 새로운 별들이 많이 태어난단 말이고, 그리고 새로운 별들이 잘 태어나려면 성간물질이 많지. 이렇게 성간물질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 구름처럼 보이는 걸 우리가 성운이라 그러죠. 어쨌거나 성운과 가스로 이루어졌단 말은 성간물질이 많다, 새로운 별들이 많이 태어나고 젊은 별들이 많다, 그 말이겠지. 그래서 이 역시 이거는 맞는 말 되겠지. 그래서 디귿은 맞으니까 답은 2번.
자, 7번. 자, 가와 나는 서로 다른 두 은하 가시광선 영상 되어 있는데, 가시광선이니까 우리 시각적으로 보는 거 똑같은 거지. 그래서 외형적인 모습에 따라 분류한 것, 그 말이 되겠지. 자, 가는 타원 은하, 그리고 나는 나선팔을 가지고 있는 나선 은하인데, 자, 중심 부분에 막대 구조가 없기 때문에 정상 나선 은하가 되겠지. 자, 갑시다. 기역. 자, 푸른 별은 가보다 나에 많다. 자, 성간물질 자체가 나에 풍부하기 때문에 현재 보면 나에는 현재 보면 새로운 별들이 많이 태어나고, 그리고 성간물질이라는 재료가 풍부하니까 큰 별이 만들 수 있는 거지. 자, 큰 별이 바로 표면 온도가 높은 푸른색을 띠고 있는 별이니까 가보다는 나에 많은 것 맞는 말 되겠지. 자, 가가 진화하면서 나선팔이 형성된다. 자, 원래 은하는 원래 다양한 모습을 띠고 있는데 우리가 그 모양에 따라 현재 세부적으로 분류를 했지만, 원래 은하는 최초에 만들어질 때 현재 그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그 모습이 결정되게 되고 그 모습을 계속 유지한다 그랬습니다. 초기 조건에 따라서 그 모습이 결정되는 거지 시간이 지날수록 그 모습이 변하는 것, 그런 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선팔이 추가적으로 형성된다, 이 말은 틀렸지. 자, 성간기체는 나보다 가에 많이 분포한다. 자, 성간물질이라는 것은 성간기체와 그리고 현재 고체 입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이 성간기체인데 어쨌거나 성간물질, 성간기체. 자, 성간기체, 성간물질이니까 현재 가보다는 나의 성간물질이 많다 그랬지? 새로운 별들이 많이 태어난다 그랬습니다. 근데 가에 많다 했으니까 틀렸지. 답은 1번 되겠죠? 자, 8번. 자, 허블 은하 분류상 서로 다른 형태 세 은하 A, B, C 나와 있습니다. 자, A. 자, A는 특정한 모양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불규칙 은하. 자, B는 나선팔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선 은하. C는 현재 타원형을 띠고 있으니까 타원 은하가 되겠지? 자, 갑시다. A는 불규칙 은하. 맞는 말 되겠죠? 자, 니은. B의 경우 별의 평균 색지수는 은하 중심보다 나선팔에서 크다. 자, 색지수 값은 표면 온도와 반비례 관계를 가진다 그랬어. 근데 이제 나선 은하에서 은하 중심부에는 주로 붉은 별, 나이 든 별 많지. 그래서 현재 보면 은하 중심부에는 붉고 현재 늙은 별들, 붉은 별들이 많다. 그리고 나선팔에는 성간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새로운 별들이 잘 탄생해서 젊고 푸른 별이 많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현재 나선팔이 훨씬 더 온도가 높기 때문에 고온의 별들이 많기 때문에 색지수 값 자체는 현재 더 낮은 값을 가지겠지. 색지수와 표면 온도는 반비례 관계를 가지니까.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되겠죠. 자, 디귿. 자, 보통 물질 중에 성간물질. 자, 보통 물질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건 몰라도 돼. 자, 일단 성간물질에 초점 두고 하셔도 되는데, 자, 원래 보통 물질이 뭐냐면 우주를 이루는 물질은 보통 물질, 암흑물질, 암흑에너지 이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보통 물질이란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시각적으로 보이는 그런 물질들을 보통 물질이라 그래. 일단 성간물질만 생각 좀 합시다. 자, 성간물질은 별을 만드는 재료라 그랬지? 자, 그러면 성간물질 차지하는 질량의 비율은, 자, B가 C보다 크다. B는 나선은하, C는 타원은하. 자, B에는 성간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새로운 별들이 많이 탄생할 수 있다 그랬죠?
근데 타원 은하 같은 경우에는 늙고 붉은 별이 많다 그래서 바로 재료가 별로 없는 거지. 더 이상 별들이 탄생하지 않는 거지. 그래서 성간물질 자체는 현재 새로운 별들이 많이 탄생하는 나선 은하에 많게 되겠지. 그래서 B가 C보다 크다. 맞는 말 되겠죠. 답은 기역 디귿 3번. 자, 9번. 자, 형태가 다른 세 종류의 은하 돼 있는데, 자, 가는 타원 은하가 되겠지. 자, 나는 나선 은하인데 중심에 막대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막대 나선 은하. 그리고 다는 특정한 모습을 띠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불규칙 은하가 되겠지. 자, 문제 갑시다. 기역. 자, 가는 타원, 나는 나선, 다는 불규칙. 맞는 말이죠. 자, 니은. 성간물질이 상대적으로 많은 은하는 가이다. 참고로 막대 나선 은하, 나선 은하와 불규칙 은하는 둘 다 성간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새로운 별들 잘 탄생을 해서 푸른색의 현재 보면 고온의 별들이 많다 그랬습니다. 젊은 별들이. 근데 가는 성간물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현재 나이가 많은 늙은 별이 많다 그랬어. 그래서 성간물질이 거의 없습니다. 가는. 그래서 현재 가가 가장 많다고 했는데 틀렸지. 가장 적다가 되겠지. 자, 우리 은하와 가장 유사한 은하는 다. 아니지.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지. 나가 되겠죠. 답은 1번. 자, 10번. 우주에 존재하는 여러가지 특이 은하. 자, 우리가 배웠던 특이 은하는 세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자, 갑시다. 자, 가. 보통 은하에 비해서 강한 전파를 낸다. 자, 강한 전파 내는 거 바로 이거는 전파 은하였죠? 자, 그리고 나. 보통 은하에 비해서 아주 밝은 핵과 넓은 방출선. 넓은 방출선을 가진 건 세이퍼트 은하였지? 자, 디귿. 자, 다. 자, 수많은 별들이 모여있는 은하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별처럼 보인다. 그래서 우리 준항성이라고 그랬고, 그리고 적색 편이가 매우 크게 나타난다. 이게 바로 퀘이사가 되는 거지. 이 답은 2번 되겠죠? 자, 11번. 특이 은하와 충돌 은하에 대한 설명 옳은 것. 자, 기역. 자, 특이 은하 종류에는 퀘이사나 전파은하. 맞는 말이죠. 자, 이 외에도 세이퍼트 은하가 있었습니다. 자, 니은. 충돌 은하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은하의 별들 충돌해서 모두 사라진다. 실제로 은하라는 것은 엄청나게 큰 거대 구조이기 때문에 은하들끼리 충돌하더라도 실제 별들은 은하 내에서 별과 별 사이 거리는 아주 멀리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은하가 충돌한다고 해서 별들끼리 서로 충돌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라지는 일도 일어나지 않겠지. 자, 디귿. 퀘이사는 매우 멀리 있는 별처럼 보이지만 일반 은하 수백 배 에너지 방출. 맞는 말이죠. 자, 퀘이사는 일단 은하기 때문에 덩어리야. 덩어리인데 엄청나게 멀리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 보인다면 점으로 보일 거야. 근데 너무도 멀리 있으면 밝지 않다면 보이지 않을 건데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낸다. 아주 밝기 때문에 멀리 있더라도 현재 보면 점으로 보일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현재 별처럼 보여서 우리가 준항성이란 말을 썼습니다. 그렇지만 별은 아니고 은하지. 자, 이 역시 맞는 말. 자, 리을.
전파 은하에서 일반 은하보다 수백 배, 자, 수백만 배 이상 강한 전파 방출. 자, 그 중심에 태양과 같은 주계열성. 자, 태양이라는 것은 별들 중에서도 질량이 작은 별이었어. 근데 중심부에는 엄청나게 큰 질량체가 존재를 하겠지. 자, 질량이 아주 크기 때문에 중력적으로 붕괴되어 있는 블랙홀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거대 블랙홀이 존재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답은 기역 디귿 1번 되겠지. 자, 12번. 자, 다음에 설명은 천체의 모습 가장 적절한 것 돼 있는데, 자, 갑시다. 자, 은하 중심부에 블랙홀이 있을 것으로 추정. 자, 중심부에 블랙홀이 있단 말이 중심부에 많은 질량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이지. 이렇게 중심부에 많은 질량을 가질 수 있는 건 거대 은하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밝은 핵이나 그리고 방출선이 매우 넓다. 자, 이걸로 명확한데 밝은 핵이 있고 방출선이 매우 넓은 건 바로 세이퍼트 은하의 특징이었지. 그리고 세이퍼트 은하는 외형적으로 나선 은하의 형태를 띠고 있지. 그래서 이거는 세이퍼트 은하다. 자, 그러면 1번부터 5번 한번 확인해 봅시다. 1번. 자, 1번은 두 개의 은하가 충돌하고 있는 충돌 은하를 표현한 거고, 자, 2번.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자, 겉으로 봤을 때 타원 은하로 볼 수도 있지만, 실제 타원 은하라는 것은 매우 현재 보면 뿌옇게 타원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2번 같은 경우에는 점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이 점이 바로 그 별이지. 자, 그래서 점들이 모여있는 집단을 우리가 성단이라 그래요. 성단이라 하는데 특히 별들이 많이 모여서 공처럼 보인다 해서 구상성단이라 그럽니다. 구상성단은 한 수만 개에서 수백만 개의 별들의 집단을 말합니다. 자, 3번. 자, 3번은 나선 은하가 되겠지. 자, 중심부에 막대 구조가 없기 때문에 정상 나선 은하. 그리고 4번. 자, 4번이 바로 이게 세이퍼트 은하입니다. 자, 원래 세이퍼트 은하는 외형적으로 나선팔을 가지고 있는 나선 은하잖아. 그런데 이거는 자외선 영역에서 보게 되면 이런 모습을 띠게 돼 있어. 뭐 나무의 나이테처럼 현재 보면 여러 층으로 나눠져 있는 이렇게 영역을 나눕니다. 그리고 중심부에 밝은 핵을 가지고 있어서 중심부는 아주 밝게 보이고, 자, 이건 다시 말하지만 세이퍼트 은하고 자외선 영역에서 관측한 것이다. 좀 기억을 합시다. 저 5번 같은 경우 이거는 5번은 그 답은 4번 될 것이고, 5번은 자, 역시 별들의 집단. 자, 별들 수가 많지 않아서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집단을 우리가 별의 집단 성단 중에 산개 성단이라 합니다. 산이란 말은 흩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별들이 현재 보면 수백에서 수천 개가 현재 듬성듬성 현재 이렇게 모여있는 집단을 산개 성단이라고 한다. 어쩌나 답은 4번이 된다. 자, 13번. 자, 가는 퀘이사 3C273을 가시광선 영역에 관측한 것 돼 있는데, 거의 뭐 가를 보게 되면 별처럼 보이죠? 점으로 보이니까. 자, 그리고 나는 스펙트럼 나타낸 것 돼 있는데, 자, 현재 보면, 자, 이게 퀘이사기 때문에, 자, 이 방출선 자체, 현재 선폭 자체가 적색 편이가 아주 많이 이루어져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갑시다.
자, 기역. 멀리 있는 항성이다. 자, 멀리 있는 건 맞지만 항성이란 말은 별이잖아. 별이 아니지. 은하죠. 틀렸습니다. 자, 적색 편이가 나타나고 있다. 자, 기준값에서 지금 나와 있는 뭐 H 알파나 H 베타나 다양한 방출선들이 자, 오른쪽으로 다 이동되어 있지. 그 말은 적색 편이가 이루어진 것, 파장이 길어진 것 맞는 말이죠. 자, 우리 은하 밖에 있는 천체이다. 당연하지. 이건 외부 은하 다른 은하이기 때문에 우리 은하 안에 있을 수는 없겠지. 이건 현재 보면 우리 은하 밖에 있는 것 맞는 말이죠. 답은 니은 디귿 4번. 자, 14번. 자, 가와 나는 전파은하 M87 가시광선과 전파로 관측한 영상 되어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자, 기역. 이 은하는 강한 전파를 방출한다. 전파 은하의 특징이 바로 강한 전파를 방출하는 것이지. 맞고. 자, 니은. 중심핵에서 물질이 분출되고 있다. 자, 이렇게 중심에서 물질이 분출되고 있는 것. 이걸 바로 우리가 그 흐름을 제트라 그랬지. 이온화되어 있는 기체들이 현재 보면 양쪽으로 뻗어나오는 이 흐름을 우리가 제트라 그랬고, 이 제트 끝에 현재 둥글게 돌출되어 있는 영역들을 우리가 로브라 그랬습니다. 자, 갑시다. 자, 이 은하 모양에 따라 분류하면 타원 은하. 자, 참고로 세이퍼트 은하 같은 경우에는 형태적으로 봤을 때 나선 은하라 그랬고, 그리고 전파 은하는 형태적으로 봤을 때는 타원 은하가 대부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타원 은하에 해당된다. 자, 그리고 가의 가시광선 영상을 보게 되면, 자, 봤을 때 전체적으로 현재 보면 구형 타원형을 띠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역시 이제 형태적으로 봤을 때 타원 은하로 분류할 수가 있다. 맞는 말이죠. 답은 5번. 자, 15번. 자, 가나는 어떤 은하 서로 다른 파장 영역에서 관측한 모습. 자, 가시광선 영역이나 전파 영역 봤을 때 일단 전파 영역 본 모습 보게 되면 바로 이것은 전파 은하를 표현하고 있는 거지. 자, 갑시다. 자, 세이퍼트 은하 아니지. 전파 은하입니다. 자, 2번. 가로 보아 나선 은하 분류될 수 있다. 자, 참고로 전파 은하는 외형적으로 봤을 때 타원 은하 형태를 띠고 있다 그랬지. 지금 가를 보게 되면 가시광선 봤을 때 중간중간 검은 부분들이 있지만 이거는 현재 보면 성간 물질들에 의해서 가려진 거고, 전체적인 외형 자체가 밝은 부분을 보게 되면 타원 형태를 띠고 있는 거지. 타원 은하다. 자, 나에서 강한 Z가 관측된다. 참고로 중심부에 핵이 있고 이 핵으로부터 양쪽으로 Z가 현재 보면 뽑아져 나온다 그랬습니다. 이온 상태 현재 보면 기체들이 강하게 흘러나오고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양쪽 끝에 현재 로브라고 해서 돌출되어 있는 둥근 형태를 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강한 Z 관측되는 것 맞지? 자, 4번. 자, 형태가 우리 은하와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라 그랬어. 그래서 형태는 타원 은하를 담고 있지? 네, 틀렸고. 자, 우주 초기에 만들었다. 자, 우주 초기에 만들었다 말은 나이가 많다 그 말인데, 나이가 많은 것은 거리가 멀수록 실제로 보면 나이가 많습니다. 이건 뒤에 허블의 법칙을 배우게 되면 이해가 되는데, 어쨌거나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은하, 그리고 거리 멀리 있어서 현재 아주 빠른 속도로 멀어지고 있는 것, 바로 그건 퀘이사라 그랬지? 이건 퀘이사, 전파은하와 관련이 없지?
자, 16번 가는 세이퍼트 은하, 나는 전파 은하의 모습이다 되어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자, 기역. 자, 허블의 은하 분류에 의하면, 자, 이거는 외형적으로 분류한 거지. 자, 가는 나선 은하. 자, 세이퍼트 은하는 나선 은하 맞는 말이죠. 그리고 전파 은하 같은 경우에는 타원 은하의 외형을 띠고 있다 그랬습니다. 맞는 말이고. 자, 나의 은하 핵에서 강한 전파가 방출되고 있다. 전파 은하 핵에서 현재 강한 전파가 나오고 있는 거 맞지? 맞습니다. 자, 가나 모두 특이 은하다. 여기는 세이퍼트 은하, 전파 은하, 여기 추가적으로 퀘이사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특이 은하지. 그래서 이 역시 맞는 말 되겠지. 여기 답은 5번. 자, 17번. 자, 가나는 스펙트럼 특징 나타낸 것이고, 가나 중 하나는 퀘이사, 하나는 세이퍼트 은하라 했습니다. 자, 가를 보게 되면 별처럼 점 모양으로 보인다. 자, 별처럼 보이는 은하는 바로 준항성, 바로 퀘이사를 말하는 거지. 그리고 퀘이사의 특징이 적색 편이량이 매우 크다는 것. 그 특징 다 나와 있으니까 가는 퀘이사가 되겠지. 나는 자, 은하 형태를 알아볼 수 있다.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지만 자, 은하 형태를 알아볼 수 있다라고 했고, 그리고 방출선 폭이 일반 은하보다 매우 넓다. 자, 방출선의 폭이 넓은 것은 바로 세이퍼트 은하의 특징이었죠. 자, 그리고 세이퍼트 은하 같은 경우에 현재 보면 대부분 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나선 은하의 형태를 띠고 있다 그랬어. 그래서 은하의 형태를 알아볼 수 있다는 것은 바로 은하의 모습은 나선 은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먼저 보자. 자, 가는 퀘이사 맞는 말이지. 자, 나는 우리 은하로부터 멀어지고 있다. 자, 대부분의 은하들이 지금 현재 멀어지고 있는데, 이 멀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현재 이들이 후퇴하면서 도플러 효과에 의해서 적색 편이가 나타나는 거지. 자, 지금 방출선이 H베타가 있는데 원래 이게 기준값인데 현재 기준선에서 지금 적색 편이, 자, 관측된 값 자체가 파장이 길어진 것 확인이 되는 거지. 그리고 적색 편이라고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멀어지는 것 맞지. 자, 디귿. 우리 은하로부터 거리는 가보다 나가 멀다. 참고로 우리가 우주가 팽창하면서 적색 편이가 나타나게 되는데 은하들은 현재 그것은 거리가 멀수록 적색 편이 정도는 커집니다. 먼저 다시 이야기를 하면 우리 우주가 팽창을 하면서 거리가 먼 것, 먼 은하일수록 멀어지는 속도가 아주 빨라집니다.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적색 편이 정도는 더 커지겠지? 그래서 적색 편이량은 현재 후퇴 속도, 멀어진 속도에 비례하고, 그리고 이 멀어진 속도는 거리에 비례하는 관계를 가진다. 자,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뒤에 허블의 법칙, 우주의 팽창 관해서 배울 때 또 할 거야. 일단 이 정도만 알고 있읍시다. 자, 지금 두 개 적색 편이 정도를 보게 되면, 자, 가는, 자, 가가 나보다 적색 편이 정도 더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 그 말은 퀘이사가 더 멀리 있는 은하다 그랬지. 그래서 거리는 현재 보면 가보다 나가 더 가깝다가 되겠지. 답은 3번.